오늘 전두환 대통령님의 설거에 우리 공화당 4 5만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국민들은 심심한 의도를 표합니다. 그리고 명복을 빌고 영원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역사의 평가는 온과 과가 있습니다. 특히 5.18에 대한 평가는 현재도 역사진행입니다. 5.18의 진실을 제대로 된 역사의 평가가 언젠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문재인 자파 독재정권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자파 시각에서의 5.18의 평가는 또다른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5.18에 의해서 희생대신 군들과또 부상에서 아직도 키우되지 않으신 분들, 유가족 분들의 마음을 저희들은 잘 압니다. 그렇지만은 그 희생과 역사의 평가는 다른 겁니다. 역사는 군과 과가 있고 그 과만 가지고 역사를 평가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더 말씀드리지만 5.18은 현재 진행 중인 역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존경한 대통령 세부에 조문을 와서 다시한번더 말씀을 드리면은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 될 자격이 없습니다. <laughs> 일본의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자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또한 보수가 지켜야 될 과정이고 절차입니다. 결과만을 중시하고 당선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보수 자유파의 후보가 될수 없습니다. 또 하나, 아직도 역사에 진행 중인 역사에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고 하는 그 망언은 그야말로 있을 수 없는 망언입니다. 자유파 국민 누가 헌법 전문에다가 5.18 정신을 넣으라고 누가 동의했습니까? 대통령 후보만 되면은 국민들이 조금만 인정만 하면은 국민의 동의 없이 마음대로, 마음대로 헌법도 바꾸겠다는 그것이 독재적인 발상 아닙니까? 5월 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다는 그 망언을 윤석열이 설리하기 전까지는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 힘과 윤석열 후보와 전면전을 선언합니다. 지금이라도 5.18 망언을, 5.18 정신을 헌법 정신에 넣겠다는 그 망언을 실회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통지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문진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기도 지겨울 정도로 싸우고 있습니다. 이제 자유우파를 대변하지 못하는 망언을 제조하고 있는 5.18 정신 헌법 전문 개제라는 그안 마원을 처리할 때까지, 그 마원을 처리할 때까지 우리 공화당은 윤석열 후보와 또한 국민의 힘과 전면전을 선언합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은 윤석열 후보한테 책임이 있고 국민의 힘에 책임이 있는 거지 자유파 국민이나 우리 공화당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이 무엇을 바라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하는 그 몸부림이 얼마나 처절하는 것을 처절하다는 것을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이 알아야 됩니다. 문재인 자파 독재 정권 4년 8개월 동안 비굴하게 용기 없이 자파 독재 정권에 불종하던 그자들이 대한민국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뿌려진 문재인 자파 독재 정권의 붉은 적표를 우리 뽑을 수가 있습니까? 이제는. 정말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이 못박은 악법을 뿌리 뽑고 악행 악습을 완전히 없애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체성이 똑바로 된 그러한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윤석열 후보는 자유파 국민들을 대신할 수 있는 후보가 아닙니다. 이제부터 그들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이 어떻게 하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기도 정말 힘들게 5년 가까이 싸웠습니다. 이제 가짜 보수 후보들하고 싸우는 것도 우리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국민의 힘과 윤석열 후보에게 통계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제대로 선거운동을 할수 있는지, 우리 공화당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지 똑바로 깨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